이번 시간에는 우리 디스크 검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 검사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하드디스크가 됐든 플로피 디스크가 됐든 그런 것들 있죠. 그런 장치들에 대해서 이제 논리적으로, 물리적으로 그렇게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 검사를 해줘요. 검사를 해주고 만약에 복구가 가능한 그런 에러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이제 복구해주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디스크 검사라고 합니다. 이 디스크 검사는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폴더가 됐든 파일이 됐든 그런 것들의 오류 같은 것들을 전부 다 검사를 해서 그런 오류를 이제 복구해주는 그런 기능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때 이제 파일이나 폴더 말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하드디스크가 됐든 플로피 디스크의 디스크 표면에 있죠. 그런 물리적인 그런 표면도 검사해서 만약에 물리적인 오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배드 섹터를 그렇게 표시해 줍니다. 여기서 이제 배드 섹터라는 게 이제 하드디스크나 플로피 디스크에 물리적으로 손상된 그런 영역을 보고 우리가 배드 섹터라고 해요. 그때 이제 손상된 부분을 이제 복구를 할 때 교차 연결된 그런 파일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걸 이제 제거하거나 백업을 해줍니다. 여기서 이제 교차 연결된 파일이다라고 하게 되면 뭘 얘기하냐면은 우리가 파일을 저장할 때 클러스터 단위로 이제 저장이 된다라고 했는데 그 하나의 클러스터에 두 개 이상의 파일이 저장된 걸 보고 우리가 교차 연결이라고 합니다. 이런 디스크 검사는 네트워크 드라이브가 됐든 CD롬이 됐든 이런 것들은 우리 디스크 검사를 수행할 수가 없어요. 못해요. 이 디스크 검사는 어디서만 할 수 있다? 하드디스크나 플로피 디스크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못한다는 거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스크 검사라는 거는 컴퓨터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그렇게 실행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우리가 디스크 검사를 하는데 물리적인 그런 오류가 발생한 부분이 있어요. 부분이 있을 때는 그 부분을 NTFS에다가 배드 섹터라고 기록을 해요. 기록을 하고 그 부분에 있던 파일 있죠. 그거를 이제 다른 위치로 그렇게 옮겨줍니다. 그러면 이제 배드 섹터로 그렇게 표시된 부분 있죠. 그 공간은 이제 사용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우리 배드 섹터예요. 얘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시작에 우리 컴퓨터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그런 게 나오죠. 그 드라이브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릅니다. 누르고 나서 이제 속성에 들어가요. 속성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도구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곳에 보게 되면 이제 디스크 검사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직접 한번 보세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탐색기 열어놓고요. 컴퓨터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각종 드라이브들이 나오죠. 거기서 이제 내가 디스크 검사할 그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그리고 속성창에 들어갑니다. 속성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C 드라이브 속성하고 나오죠. 여기서 이제 도구라는 요 탭이요. 이 도구라는 탭에 들어가게 되면 오류 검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지금 검사라는 거 얘를 클릭하게 되면 이제 디스크 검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럼 디스크 검사할 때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게 나타납니다. 첫 번째 거 보니까 파일 시스템 오류 자동 수정이라고 있죠. 얘는 말 그대로 오류가 생겼을 때 그걸 자동으로 수정할래 말래 그거 이제 체크하는 거고요. 두 번째 거 보니까 불량 섹터 검사 및 복구 시도라는 거 있죠. 얘는 불량 섹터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하드디스크에 이제 물리적으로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검사해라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드디스크에서 물리적으로 손상된 부분을 보고 불량 섹터라고 하는데 그걸 검사할지 말지 그런 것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내용 좀 보자고요. 우리 디스크 검사 옵션에 보게 되면 두 가지 있다 그랬죠. 파일 시스템 오류 자동 수정이라는 것도 있고 불량 섹터 검사 및 복구 시도라는 것도 있고 있다 그랬어요. 얘는 말 그대로 오류가 생겼을 때 오류 수정할래 말래 그걸 묻지 않고 곧바로 자동으로 알아서 수정해 주는 거, 그걸 보고 얘기하는 거고, 불량 섹터 검사 및 복구 시도라는 이 옵션이라는 거는 디스크 표면을 검사를 해요. 검사를 해서 물리적인 오류, 불량 섹터 같은 것들을 찾아주는 걸 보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디스크 검사 이 옵션에 보게 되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파일 시스템 오류 자동 수정이라는 거 얘가 됐든 불량 섹터 검사 및 복구 시도 이 옵션 이 두 가지를 선택하고 나서 시작 버튼을 내가 클릭하게 되면 디스크 검사가 바로 수행 안 돼요. 바로 수행 안 되고 우리가 컴퓨터를 이제 다시 시작할 때 그때 이제 디스크 검사가 실행되도록 그렇게 예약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디스크 검사는 무조건 시험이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 디스크 검사 옵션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요. 우리 아까 특징이 있었어요. 그 특징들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